그림을 보시겠습니다 하고 갑자기 마지막 한 줄 하려니까 너무 긴장해서 그냥 한번 보려고 했는데 보니까 페이지가 두 번째 페이지인 거야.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아니 그래서 이렇게
긴장해서 안 넘긴 거지. 생각이 안 난 거지.
그래서
넘겼는데 다음 페이지도 아니야. 근데 한 번 더 넘겼을 때 또 아니에요. 그래서 허허 이렇게 웃은 거예요. 그래서 하, 죄송합니다. 했는데 그리고 땀이 뒷목에 그 삼, 사 초가 한 이십 년처럼 느껴졌어요.
맞아. 사람들이 입가에 미소가.
나, 나 지금 눈 마주쳤어.
둘이 풋소리 났을 걸 아마.
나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했어 옆에서.
나도 안 웃으려고.
백지가 됐을 때 사무총장님이랑 눈이 마주쳤었어요.
음.
응?
아, 그럼 더 백지되지.
아니 뭐 한국 어차피 못 알아 한국말 못 알아들으실 텐데.
그래가지고
아, 그 회장 분위기가 되게 너, 너 멘트하고 있는데 앞에서 이렇게 핸드폰을 찍고 계셨어.
되게 좋았다고 생각했는데.
어, 난, 난 되게 생각보다 긴장이 난
아무것도 안 보였던 것 같아요.
아니 되게 좋게 해주셨어.
덜 됐어.
그,
그 죄송합니다가 통역이 됐을지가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.
아 이게 아, 그 너무
됐어요?
아,
너무
됐어요?
나왔어요?
너무 진짜 죄송했고
아니 너무 재밌는 에피소드예요.
아니야, 아니야.
그래.
그럴 수 있죠.
왜냐면 어떻게 보면 진짜 기회 주셔서 이렇게 온 건데 좀 아쉽, 아쉽긴 했었던 것 같아요.
아니 대처를 너무 잘했기 때문에.